열면 그냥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아니네.
음, 아무튼 이 새끼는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다만
딜교 이득.
초 남았습니다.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
우리 원딜소다. 깍, 깍둑썰기 조심해라.
깍둑썰기. <laughs>
가정 시간에 배우는 거 아니야? 아,
깍둑썰기지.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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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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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나오라.
와, 채팅 개빨라.
불사의 결?
<laughs>
안 죽으면 돼. 좋은 말로 해.
따분하게 사는
채팅 왜 이렇게 빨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알아듣는군. 칼 달린 신발?
아, 이것도 재능이죠.
그거 칼 아닌데.
아니, 꺼지세요
아,
정말도 아닌데.
빨리.
우주령.
왜 이래?
아, 저리 가세요.
내가
덤벼. 도망치면 내가 찌르는 걸 못 보잖아.
가십시오, 탑 아디르님.
아, 가세요. 미드 카타리나님.
한 대 맞아주면 나 쉴드 있으니까.
아, 오케이, 확인. 아, 에스엠 취향이시군요.
분노는
맞는 걸 좀 좋아하시나 보네.
이게, 이게 바로 갑버의 센스야.
어, 방금 위험한 발언했어.
갑버의 센스라고. 어, 회오리 날린다, 회오리 날린다.
어? 위, 위험한, 위험한 발언하시네.
<laughs>
단 한 번 휘두르 못 보셨어.
오케이.
스스로를
내가 Q를 한 달 치고 가도 돼요?
응? 아니야? 이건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뭐지?
선취 땄고요.
정글한테 원래 있는 건가? 괴물사냥꾼 이거 뭐지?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laughs>
완벽한 일이다.
오!
시작하겠.
저거라.
<laughs> 뭐야, 얘.
가장 무서운 적은
아, 겁나 아파. 바로 딱 명상. 피 차는 거. 하, 미쳤어, 그냥. 명상 두 번이면 그냥 풀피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볼게요.
아, 리신 뭐야? 여기, 여기 리신.
시작하겠소.
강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얘도 강타 기다리나? 아.
적을 열어. 아픈 소를 새겨.
씨, 아니, 나섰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놈. <laughs> 쌍버프 게이드. 탑 이겨라, 이제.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나는 할 거 다 해줬어.
오케이, 룰루만 잡는다.
이 판은 재미도 없네. 너무 이겼어.
아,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일 대스 해줬잖아요.
제가,
인정?
제가 똥 싸드려요.
아, 십 데스만 더 해.
아니죠. 원래 야스오는 칠 대부터 시작이래잖아요. 가시죠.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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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이, no no no라뇨. 슬퍼하지마, no no no.
아,
아하! 엄마야.
변했어.
슬퍼하지마, no no.
<laughs>
아, 이크롬님 안녕하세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어? 이쿠롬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튜브 이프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뭡니까, 야, 아이, 카타리나. 아, 또 나한테 씨에스 양보해 주려고.
아니, 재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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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아, 또 이렇게 또 씨에스 주실라고 또. 아, 야, 안 그러셔도 되는데.
<laughs> 이걸 먹는다고? 아, 이거 아까 내가 서포터일 때 했던 짓 아니야?
되지 않도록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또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주시면 또 제가 또 감사히 받아 먹겠습니다.
와, 와, 양아치다, 와.
아, 너무 좋잖아요.
오!
또, 아, 또 이렇게 또 밸런스를 조절해 주시는 우리 갓갓갓.
당했습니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많이.
너무 세다.
아, 또 친구 부르네 또. 아, 또.
빼세요, 빼세요.
또 이렇게 또 문파 이렇게 슉 하면서 무빙, 무빙 실패고.
알보시오.
나 이렇게 명상 써주면서 잡으시죠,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이렇게 또. 자, 모두 일동 기립. 그냥, 씨.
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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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지. 아, 자연스럽게 갱가야지.
몸과 몸
덤벼, 덤벼! Check it out, check it out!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길을 안내하겠.
더블 킬.
맛있고요.
웃는 모습 보니까 기, 기, 보기 좋대, 씨.
카타고. 제 룰루 너무 좋아하네. 왜 저러지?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지.
따분하게 사는 죽는 게
아, 또 이렇게 또 유튜브 한번 출연해보겠다고 또 이렇게 바등바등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laughs>
더 웃게 해준대.
아, 왜 들어갔을까? 아, 생각해봐라, 전화.
아, 또 죽어.
이상한 짓 하지 마.
아, 또, 또, 또 죽을라 해? 또 이렇게 또 나한테 또 씨에스 주려고? 아,
아, 뭔 소리예요? 나는 죽지 않아가 안 되는데? 죽을 것 같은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지금 공 날라오고. 아, 진짜. 경험치부터 오빠 갱화줘요.
아이, 안 그러셔도 돼요.
갱화 달라니까요.
아, 괜찮아요. 에, 다 알아요, 그만. 여기 와든가? 아니네.
완벽한 일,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아, 또
아, 오케이.
말.
알아요. 또 이렇게 또 씨에스 줄라는 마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마음.
잘 가세고요.
<laughs> 어머, 총검 나왔네. 나도 총검 뽑아야겠다.
아,
시작하겠어.
저 카타리나 처음이에요. 이해 좀 해줄래?
님 랭크에서 한 판 하셨던데.
어? 어떻게 알아요?
아, 대리구나. 오케이, 확인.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laughs> 이걸 대리란다고? <laughs>
적은 나
큰일 날 뻔했고요.
오, 야소, 회오리, 오.
힘, 자세가 중요해.
하하하하.
이 더블유큐 총검알로 들어가야 되는데, 거래량이네.
와, 실화인가?
진정한 대가는 인생 배우는 법이요.
그 라인 밀어보세요.
예?
라인을 미세요, 라인을.
예, 열심히 미는 중이고요.
못 보셨죠?
아,
네, 제 거죠?
<laughs> 불쌍하네.
이
바본가? <laughs> 미친놈이네. 공 다 쳐맞고 싸우잖아.
포탑 제 거죠?
깍두, 깍두.
개꿀맛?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지.
아, 또 카타리나님 또, 아, 또 저, 저, 또 씨에스 양보해 주려고 또 죽으신 겁니까? 아, 바로 갑니다.
진짜, 진짜 카타 너무 착하다, 저거.
아이, 아이.
그러니까 너무 착해. 저런 분이 골드 있을지 모르겠다.
<laughs>
아, 리신이 내 블루 빼먹었네? 쌍년.
분노는
오, 요건 하지 말자.
됐어. 아, 일 대일 교환한 거예요, 피즈랑.
아, 오케이.
아, 그럼 나는 저, 저거, 저, 저거, 저 블루 먹으러 가야겠다. 맛교환, 개꿀. 그냥 개꿀스.
그거 먹고 갱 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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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이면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
힘보다 자세가
카타 원딜하실? <laughs>
미쳤고.
와, 이 새끼 뺏어 먹으려는 것 봐. 더럽, 더러운 자식.
원래 상대팀 거고요? <laughs>
<laughs> 아니죠.
무상
이미 적, 적리신이 우리 블루를 먹었기에 적 블루는 제 겁니다. 교환이죠, 교환.
아, 오케이, 오케이.
분노, 뭐 이렇게
룰루 잡아, 룰루. 쟤 룰루 좋아해. 에? 이렇게 초반에 잘하더니 왜 저래?
완벽한 일. 진정한 대가 인생 배우는 법이요.
아, 또 카타님 또 저한테 미드, 미드 양보해 주시려고 또 이렇게 슉.
잊지 말고
<laughs>
슉.
못 보셨다.
여기 주변에 애들이 많네.
아, 두나올 걸 뭐냐고, 진짜 대박이다.
오,
와, 저걸 알파로 사놨어.
오!
와, 미쳤다.
이야! <laughs> 쎄. 음.
어?
에?
적은 나
아, 안 돼, 내 씨에스. 아. 양아치.
<laughs> 키야.
이것이 바로 마이장인이죠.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
부처님 사랑합니다. 그거는 순순히 제 피지컬로 살아난 거고요. 저는 팀 도움 따위 받지 않았습니다.
깍둑썰기 알바.
우주류는 내 안에
이거는 제,
아니, 나 마이는 채썰기구나.
살아.
제 피지컬이 폭발했던 거죠. 인정?
맞았고요. 아, 맞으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아, 실이라 다행이고요.
아, 까비. 개까비잖아.
시작하겠소.
저게, 저게 안 죽는다.
실이라 살았다.
나 궁 쓸 때 변이 당하면 궁 끊기겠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저거 죽어도 처형이잖아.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암, 더 까비네.
덕답이.
아이님 갱 좀요.
아, 제 사전에 갱 따위는 없습니다. 물론은, 물론, 챔피언 갱은 없지만 씨에스 갱은 있어요.
힘보다 자세가 중요해.
아.
안녕하세요, 친구들.
와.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깍둑썰기, 깍둑썰기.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톡? 톡?
아,
아.
어, 님들 저보다 씨에스 못 드셨네요? 실합니까?
이미 알피지 했잖아요.
저 알피지는 삼일인데요?
물고기, 물고기 회 떴고요.
스스로를 지키시오.
그러네.
아, 우리 마이는 알피지 했는데도 막 씨에스 일 등에다가 삼, 삼 킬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알피지 했으니까.
일 대 이었신데.
<laughs>
누구는 알피지도 안 했는데.
어, 어. 어?
야, 이거 다 내 거다.
돼지네, 돼지.
시작하겠소. 못
일로와.
나 킬을 못 먹고 저거 어시 맞춰 먹네. 아.
감히 아까 니들이 날 건드렸겠다?
어시,
나를 건드렸다고?
어시 먹여드린 거지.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밀어, 밀어.
아, 겁나 잡고 싶은데 쟤네들이 너무 뒤에 있다. 화가 난다.
적은 하나, 적은 하나.
아, 쟤 입문가 보네.
를 안내하겠소.
이제 올라온다, 여기.
물고기 빨리 채 썰기 해봐, 바이.
회로 만들어버려.
아직 회뜨긴 너무, 회뜨긴 아직 너무 싱싱하지가 않아요.
채 썰기, 채 썰기. 하하.
먹었어.
회도 깎으려면 좀 신선해야죠.
내 안에 살아있어.
신선해야지 회를 뜨는데
조금 덜 싱싱하긴 하네.
아직 너무, 너무 싱싱하지가 않아.
어, 이건 나도 위험한데? 빼야지.
남자가 한 번 넣고 빼는, 빼는 거에 사람입니까?
뺄 줄도 알아야지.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아, 남자 아니네.
빼요? 뭘 빼요?
아야야.
<clears throat>
저렇게 또 이기적인 생각하다가 이제 또 저렇게 죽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생각을 안 했어.
진정한 대가 정신 깨우는 법이오.
너무 단순한데?
아, 뇌가 없어서 생각을 못하는 거군요.
문해충.
에? 이렇게 딜러?
아, 아, 제가 또 전직 딜러잖아요.
아픈 효를 새겨주겠소.
딜러?
아,
예, 마스터이는 딜러입니다. 그리고 저는 주 종목이, 업종이 자동차 딜러죠. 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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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
눈을
쑥가, 쑥가, 쑥가.
뭔가, 뭔,
싹두.
뭔가.
사삭?
확실히 다이아라 그런지 씨에스 잘 먹네.
아, 이거는 순순히 제 실력이죠.
씨에스 잘 먹고 싶다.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 절대, 음, 아닙니다.
아, 칭찬이 딜로 돌아온다?
<laughs> 원래 그래서 한국 사람은 칭찬해주면 안 돼요.
어허, 이걸 또 한국 사람 통틀어.
나도 또 조련당해.
분노,
불쌍하네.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아, 또 보시에서 또 이렇게 먹어줘야겠네 또.
안녕.
아, 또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양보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진님. 아, 수원이 맛있게 먹을게요. 네, 잘 가시고요.
어, 씨야, 씨야.
예.
진정한 대가 정신 깨우는 법이오.
악.
바이짜이찐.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이분들 약간 정신상태가 이상해. 뇌 한번 크게 열으셨나봐요. 아니, 이것은
시작하오.
포탑을 밀라는 신의 계시? 신과 함께, 인과 연.
아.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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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죠? 그 반응 뭐죠?
<laughs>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누구인가? 누가 늑대를 먹었어?
나님.
저 귀에서 삐소리 들리는데, 뭐지?
네, 저도 잠깐 들렸어요.
뭐지?
같은
누가 옆에서 소리 지르는데?
그럴 수 있지 뭐.
잘 보시오.
아, 또 이렇게 또.
아, 그렇죠. 에양.
남자는 뺄 줄도 알아야지. 그쵸? 남자는 뺄 줄도 알아야죠.
아하.
<laughs> 빠른 퇴장이래, 씨. <laughs> 빠른 퇴장, 씨.
길을 안내하겠다.
와, 도라이 새끼. 근데 인정. 빠른 퇴장 맞죠. 사람은 때로는 빠르게 퇴장해야 될 때도 있어.
아, 실버가 게임 다 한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아, 또 개소리. <clears throat> 어, 무슨 일 있었나요?
<laughs> 예, 있었어.
아, 누구는, 누구는 분당 씨에스 열 개 챙기는데 정글로.
아,
아, 원딜이나 돼가지고.
요즘, 요즘 정글 씨에스 잘 주더만.
무서운 적은
어, 막 정글 막 삭제돼? 막 순삭이야, 그냥. 역시 순살 치킨.
아,
못 보셨어. 몸과 몸은
이럴 때 또 이렇게 또 협곡 하나 먹어주라고.
<laughs>
와, 와, 인성이 아주 그냥 보인성.
아니, 인성이라뇨.
다이아 들라면 풀 쓰고 바위게 먹어야 한다.
이 많아야 한다.
어, 예, 막타 내가 먹었고.
협곡은 내 거고.
이러면 뭐 아까 바위게 퉁친 거지 뭐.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결론은 협, 협곡 내가 먹었고. 나는 벌써부터 집 가는데 삼 초밖에 안 걸리고, 누구는 팔 초 걸리고, 칠 초인가?
아, 형. 에?
아, 팔 초. 누구는 팔 초 걸리는데 누구는 삼 초 걸리죠?
그럴 수,
단 한 번 불
이것이 바로 클래스 차이. 아, 땀마, 거참, 땀마,
제압되었습니다.
아따마.
맞나.
아, 또 막 이렇게 또, 이제 또 이제 평탄대 툭 치면 씨에스 다 사라지죠?
시작하겠어.
주르륵? 아, 막 스무스 하잖아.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
에?
야,
이거 그거 갈까? 수은?
맞지?
어, 뭐야? 기재 뭐야?
어, 뭐야? 뭐야?
무엇?
<laughs> 방금 뭐지?
왜?
재간둥이 썼는데 불크 이마주.
몸과 몸은 하나.
아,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맞죠.
어허,
기본 상식을 모르시네.
또 몰아가.
저러니까 실버.
힘,
어, 뭐야, 뭐야, 다 또 후드려 맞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와, 힐딸.
야, 이 씨발!
<laughs>
펜타 뺏었어. 와, 인성 봐라, 진짜.
수은을 간다.
난 빼야지.
음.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와, 야소한테, 야소 하나 못 이겨서 후드려 맞고 계시.
뭐야, 이거. 내가 야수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 야. 아니, 아니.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오, 이제 이거 끊을 수 있네?
분노, 목적은 행동을 일으킬 뿐이야.
이제 전령 깔 때 이거 끊을 수 있네요? 처음 알았어.
예. 씨씨 먹이면,
토, 토, 토. 아니, 그 끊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막 취소할 수 있어.
그 안내
아, 그건 뭐.
아, 아니구나. 미드 고속도로 갑니다.
잘 보시오.
<laughs> 진짜 고속도로네. 애들 다 걸로 감.
십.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득 봤네.
어, 와드 승부하고 싶다.
어, 이득 봤죠, 이제. 아, 이거 포탑 못 미게 조금 불편하네요. 괜찮아, 괜찮아. 너 처음 주고 봐서 그래? 아. 이제, 진정한 딜러의 정석, 스태틱을 올립니다. 아, 유령무희를 갈까? 스태틱을 갈까?
스태틱.
쉬운데요?
<laughs>
와, 나서스 분당 일, 십 스택. 실화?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어, 어떻게 하면 분당 십 스택이죠? 아, 미드 털려요. 야, 야, 슈퍼미니언 개쎄. 야, 포탑 맞히네? 와, 야, 슈퍼미니언 뭐야?
분당 십 스택이면 잘한 거예요?
개벌레인데? 원래 이십 분에 사백 스택은 쌓아야 되는데.
그래요?
아, 씨, 그러면 십 분에? 아니, 분당 십 스택이면 이십 분이면 이백 개?
지금 이십 분에 이백 개.
마거스를 안 해봐가지고.
맛있겠다.
와, 킬탈.
이거, 이거 제가 마무리 지어도 되나요?
예.
한 마리의 각시탈처럼. 아, 물론 스태틱 나오고 하겠습니다.
오! 나는 왜 이래.
공을 그렇게 빨리 썼다고?
야스오궁은 빨리 써야지.
아니, 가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가 왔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인생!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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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레. 밀어, 밀어.
이제. 아, 근데 불크 어시 주면 안 되는데.
밀어, 밀어.
끝나버렸죠? 이거는 솔직히 마스터이가 딜량 일 등이어야 돼. 이거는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죠?
아님.
아니죠. 이거는 무조건 마스터이가 딜량 일 등이야. 어쩔 수가 없어. 과학이거든.
과학은 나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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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만 내면 또 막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야스오가 더 과학일까, 마이가 더 과학일까?
와, 한 개 임무 성공했는데 일곱 개 임무 추가됐다는데? 근데 임무가 안 나오나.
마이, 마이가 더 질량은 높네요.
아, 사람이세요? 마이보라 딜량도 낮고. 에휴.
아핫.
한심하네요. 아, 또 딜량 일 등 깔끔하죠?
기식.